아! 아! 설마! 태초 제발! 안돼! 황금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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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황금향! 와! 와! 황금향! 와! 황금향! 진짜 나왔어! 와! 슈! 와! 슈! <laughs> 아니야, 이거 방금부터 그분 언급해가지고 나온 거 아니야? 사실상 이 태초도 그분의 그 등급의 아이템. <laughs> 강정호! 근데 더 레전드인 게 뭔지 알아요? 저 계정 내에 황금향 태초 악세 4개 있는데 4개 다 팔찌예요. 와, 겁마 황금향 태초 악세 존나 먹고 싶었는데 이게 도파민의 맛이구나. 아, 잠깐만요. 심숭이 한번 돌고 와야 되겠다. 설마 여기에서 태초 황금향 액세서리 나머지가 나와준다면? 설마? 설마 진짜 설마? 아, 나 지금 존나 설레. 제발. 일단 녹스. 일단 태초 녹스. 일단 녹스. 에픽까지 등급 up 쉬운 go. 아, 등급 up. 아, 등급 up. 등급 up. 등급 up. 아! 등급 up 제발. 종민이 형님 대정호 대정호. 아! 아! 와, 진짜! 진짜 나왔어! 와, 제발! 와! 아! 아, 제발! 아, 대정호! 신정호! 그만해야 돼! 그만! 부탁합니다. 그만해야 돼. 신지호 록산물 오즈마 레스고 시로쿠 레이드 우크나이트의 타임라인으로 대정호 신정호 스리톤 시운교 대정호 신정호. 아, 잠깐만. 반지인 것 같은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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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인 것 같은데! 제발! 정호 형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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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롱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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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롱한 제발! 정호 형님! 제발 황금향 반지! 제발! 어? 와, 진짜! 아, 진짜 아까워. 아, 아, 으, 아, 으, 아, 으, 아, 아, 으, 어, 우, 우, 아, 으. 아, 아, 진짜 아깝다. 와. 아, 세렌디피티. 아, 미치겠네. 아, 진짜 너 눈치 존나 없네, 이 새끼. 효율 딱 5번까지만. 여기에서 이거를 흑아로 업그레이드하면 세트 포인트가 50이 떨어지는 대신에 데미지가 올라요. 태초 액세서리 변환서 이거입니다. 태초 소울 하나, 여기에 자는 4000개, 골드 1200 골드. 와, 근데 개창렬이네 진짜. 흑아는 이 변환서를 바르면 그냥 영롱한 황금의 영광 팔찌가 흑아라는 접두사가 붙은 악세로 변하게 되고, 그냥은 최종 데미지가 68%잖아요. 세트 포인트가 265고. 근데 흑아로 변환하면 세트 포인트가 215, 50포인트가 내려가고 최종 데미지가 71%로 3%가 올라요. 정확히는 한 2. 몇 프로?
실증가율이 또 달라요. 대신 그렇게 하려면 일단 이 변환서가 경매장에 1400만원이었고, 그 다음 태초소울 하나 지금 한 3천만 골드 정도 되죠. 그 다음 유기의 잔은 4,000개면 또 이것도 몇천만 골드 되고, 거기에 1200만 골드, 거의 한 1억 골드 들어요. 이거는 한참 나중에 저처럼 spec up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거지, 초반부터 자기가 흑아 바꾸면 엄청 손해입니다. 왜냐하면 세트 포인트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명성 74,422. 자, 이 상태에서 데미지 얼마나 올랐을지 기대되네요. 제 원래 검마딜이 건당 96억 6천이었어요. 딜러 랭킹 5위. 여기에서 과연 얼마나 세졌을지. <laughs> 건당 바로 103억. 지렸다. 미쳐버렸다. 바로 검마 랭킹 1위. 양월의 나무까지 초 14증폭. 그 다음 나머지 황금양 전부 다 에픽 풀세트, 올 13증폭, 베누스 고유 융합석 전부 다 에픽, 고유 융합석 에픽이고, 그 다음 태초 황금양 액세서리. 와, 바로 1등, 바로 100억 넘어버리네.